어우, 시원하다.
아, 존나 귀엽네.
내 가방. 저기 여기 내 자리인데.
에? 네가 이 책상 샀어?
그건 아니지만.
그럼 앞에 가서 앉아. 자리 많구만.
아니, 화장실 갔다가.
씨발 존나 귀찮게 하네. 생긴 건 범생같이 생겨가지고. 병신 같은 게.
야, 이 바보들아, 조용히 해! 들었어? 바보래 바보. 저 병신 새끼.
어? 너 경태 아니야?
어, 진수야.
여기서 뭐해?
나 이 학교 다니는데.
진짜? 이제 알았네. 근데 왜 울고 있어?
그게...
내가 도와줄게.
정말?
어, 개새끼 한번 해봐.
뭐라고?
개새끼 한번 해보라고.
개새끼야.
아니지.
어?
개새끼야.
그냥 개새끼야라고만 하면 맛이 안 살잖아.
개새끼야
라고 해야 맛이 살지. 한번 해봐.
개새끼야.
개새끼야.
잘하네.
정말?
이번엔 씨발로마 해봐.
씨발로마.
아니지.
그럼?
야, 씨발로마.
야, 이 씨발로마.
<laughs> 소질 있는데?
정말?
이번엔 지랄하네 한번 해봐.
지랄하네.
아니지.
지랄하네. 어제 첫 질질 짜면서 뛰쳐나가더니 자퇴 안 했네? <laughs> 저 새끼 또 존나 심한 욕하려나 본데? <laughs> 삥. 야, 이 개새끼들아, 씨발 봐주니까 내가 족밥으로 보이냐. 이 씨베랄 쌉쌀베랄 호로비아 새끼들아. 씨발아, 입구녕에다가 건빵 100개 쳐박고 콧구녕에다가 오줌 갈겨벌라 씨발놈들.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 조용히 살게 냅둘 것이지 괜히 척 건드렸다가 뼈다구로 대가리 박살나고 백발을 정도 꼬매봐야 보험이라도 들어놓을 걸 하면서 엄마한테 싸다고 쳐맞고 강냉이 털린 걸로 고속도로에서 강냉이 장사 한번 해봐야 세상 쓴맛 단맛 짠맛 존맛 다 보고 사람 무서운 줄 알지. 호로 새끼들아, 하루라도 더 살고 싶으면 10초 안에 내 앞에서 꺼져. 알았어?
응? 어, 배고파 배고파.
어미, 클빈이 새끼들 둘이 왔으면 두 그릇을 처먹을 것이지. 반찬값도 안 나오는 것들이 와가지고 처 앉아있으니까 손님들이 올 생각일러를 안 하지. 임 썩을 것도.
<laughs> 할머니 욕은 언제 들어도 맛깔나요. 조금만 더 해주세요, 할머니.
아이고, 이 새끼 쌍판을 보니까 평생을 공사판에서 구르다가 40 될 즈음에 벽돌 맞고 공사판에서 객살 팔자요. 어여, 이놈하고 헤어져라. 안 그러면 일평생을 후회하면서 살게 될 것이요. 내 말 똑대이 들어 이년아.
실망이야. 우리 헤어져.
민준아! 민준아, 민준아, 기다려! 민준아! 민준아!
진수야, 저 할머니 너무 무섭지 않아? 네가 대신 주문해주면 안 돼?
그래, 대신해줄게. 저기요, 할머니.
귀 안 먹었어, 이 삶아 죽일 놈아.
여기 내장 하나랑 머리 하나 주세요.
내장은 옌병 네 내장을 끄집어내서 썰어주랴? 내장 국밥이라고 해야 알아처먹지, 이 망할 놈아.
진수야, 우리 나갈까?
아니, 가만히 있어. 할머니, 여기 내장국밥이랑 머리국밥 하나 주세요.
진즉에 그렇게 말할 것이지. 응? 튀겨 죽일 것들. 뜨거우니까 국물에 면상을 쳐박고 뒤지든가 알아서들 혀.
맛있겠다.
어?
할머니, 국밥에 틀니가 있는데요.
아이고, 틀니가 어디 갔나 했더니 잠깐 담가놓는다는 걸 깜빡했네 그려.
바꿔주시는 거죠?
바꾸기는 그냥 처먹어 이놈아. 누구도 할머니도 다 그렇게 키웠어 너희들.
바꿔주세요.
진수야, 그냥 내 거 먹어. 나 별로 배 안 고파.
아니, 너는 가만히 있어.
그냥 처먹든가 빗자루로 처맞고 쫓겨나든가 알아서 드셔.
넌 나서지 마.
진수야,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아니잖아.
이건 네가 낄 수준의 싸움이 아니야.
이런
노망나 할망구가 새끼가 어디 저기 가서 흔들어져야지 뜨게 지내는 하면서 촉수못 똥을 쏘다가 입구녕에 쑤셔박은 다음에 불에서 국밥에 틀린 날 빠뜨려두고 큰 소리를 빽빽 지르고 식약청에 다시 찍어서 보면 5년 이하의 징역과 3천만 원 이하의
지랄이야 지랄. 이게 천상계의 수준이란 말인가?
또 있다는 걸 모르면서 손님들한테 욕을
손님? 아니, 저 사람은 노란 딱지! 다들 멈춰!
아가리를 치고
제국이 그만하시고 할머니 자기들한테 상금범이라고. 보이. 할머니 주름을 다 여기서 추하게 이러지 말고 집에 가서 손자 똥기저귀나 갈아주세요.
혼자가 47이다 이 새끼야.
진수야!
에잉, 나를 이기려면 10년은 모르다 이놈아.
그럼 10년 후에 소주 들고 성묘 가겠습니다.
할머니, 10년, 성묘, 미친 새끼! 아니, 이럴 수가. 저렇게 강한 공격을 받고도 아무렇지도 않잖아! 말도 안 돼! 잠깐, 저건 저 할머니 보청기 끼고 있잖아! 진수가 욕할 땐 보청기를 꺼버리고 있어! 이런 비겁한! 이대로 가다간 진수가!
이제 슬슬 마무리하고 장사 시작해야겠구만. 너 같은 애송이한테 이걸 쓰게 될 줄은 몰랐다. 쌍년아! 쌍년아!
씨발, 점점 막장으로 가고 있어!
눈가리에 먹물을 쪽 빨아버린 다음에
빨아버린 다음에 젓갈을 담가볼라.
입 모양을 보고 진수 욕을 흡수해서 자기 걸로 만들었어!
면상을 아스팔트에다가 갈아서 주스로 만든 다음에 출근길에
주스로 만든 다음에 출근길에 아침 식사로 뚝딱!
이대로 가다간 진수가! 저 보청기만 켠다면 진수에게도 승산이 있어! 꼭 이겨! 진수야!
경태야!
저쪽은!
머가리를 홍두깨로 3분의 4박자로 무슨 답이 거기서.
내가 도와줄게.
정말?
야, 이 개이새끼야. 한번 해봐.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소질 있는데?
아이, 개새끼야, 거기서 공을 쓰면 어떡해! 진수야, 혹시 조상 중에 흑인이 있니?
아니, 없는데?
<laughs> 진수야, 나 있지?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
응? 뭔데?
나 꼭 똥구멍에 당근을 넣어보고 싶어. 할 수 있을까?
나가 뒤져.
척추뼈로 쟁가하다가 3번 척추 4번 척추 같이 빼서 상을 꼭 끓인 다음에 다 먹고 나면 뚝배기로 호두부 정통으로 가격해서 나온 우동사리 꺼내다가 해물우동 만들어서
한낱 해병아린 줄 알았더니 꽤나 잘 싸우는구나. 내 증손주.
증손주? 아빠는 욕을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너희 증조할머니에 비하면 아빠는 족밥 찌끄레기 수준이란다.
<laughs> 그렇다면 이분이 우리 증조할머니?
내가 애비한테 필통 못 사줘서 미안하다고 전해줘라.
할머니! 왕위를 계승 중입니다.
사장님, 여기 깍두기 좀 더 주세요. 저기요, 여기 깍두기 좀 더 주세요.
손발 멀쩡하게 달려있으면 직접 가져다가 처먹을 것이지 요즘 것들은 돈만 내면 지들이 갑인 줄 알아.
할머니, 저만 믿으세요.